어, Stage two 일과 두 번째야.
Are you famous for your short temper?
자, are you famous for 하고 나오는데 are 밑줄, famous for 밑줄, 그 다음에 이걸 적어보자. 뭐뭐로 유명하다 이런 뜻인데 famous 대신에 well known 와도 똑같은 거야. 음, short temper 동그라미 치고 당신은 쉽게 화를 잘 내는 것으로 유명합니까? 나오는데 short temper, temper라는 말 자체가 성질, 기질 이런 뜻이야. 뭐 short temper, 성질이 짧은 거야. 그러니까 화를 잘 내는 거지. 그래서 키워드니까 short temper 외워두자.
Do you find yourself getting into frequent arguments and fights?
자, 일단 find 동그라미, 그 다음에 이걸 적어보자. Find가 이런 식으로 뒤에 의미상의 덩어리가 두 개 나올 때, 단어가 두 개 나온다는 게 아니라 의미상의 덩어리가 두 개 나올 때, 그때는 이런 뜻이 있는데 일 번처럼 더 많이 쓰여. 생각한다. 지금은 이 번이야. 앞에 게 뒤에 거 아닌 것을 발견하다, 알다. 그러면 동그라미, 그러니까 find 바로 오른쪽에 있는 게 A고 yourself 이게 A고 B는 getting into frequent arguments and fight 전부 다야. 그럼 스스로의 모습을, 그러니까 스스로가 자주 말다툼을 하거나 싸우는 것을 발견하는가? 이거지. 그래서 이거는 어, 뭐 순서를 배열하라고 할 수도 있고 어, 어떤 방식으로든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봐두자.
Anger is a normal and healthy emotion.
자, 분노는 정상적이고 건강한 감정이다 하는데 음, 봐봐. normal 밑줄 치고 healthy 밑줄 치고. 자, normal에다가 줄 빼서 적어봐. A, B 쓴 다음에 normal, abnormal. 즉 normal이라는 단어 자리에다가 A, B, normal, 그 다음에 healthy에다가 unhealthy 나오면 틀린 거야. 이게 뭐냐면 앞에 부정 접두사가 나옴으로써 뜻을 반대로 만들어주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은 뭐야? 분노는 정상적이고 건강한 감정이다 하는데 이렇게 해버리면 분노는 비정상적이고 건강하지 않은 감정이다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When you have been mistreated, it is perfectly normal to feel angry.
자, 일단 이걸 적어두자. 영어에서 treat, 만약에 흰색만 적으면 이거는 사람을 대하다라는 뜻이야. 대하다. 근데 mis라는 단어가 붙어버리면 부정 접두사라고 그랬지. 뜻이 안 좋아져. 잘 대하는 게 아니라 나쁘게 대하는 거야. 학대하는 거야. 그 동사가 수동태로 써져 있는 거지. 너가 학대를, 안 좋은 일을 당했을 때. 그 다음에 뭐 가주어 진주어네. It is perfectly normal 에서 끊어보고 그것은 엄청나게 정상이다. 진짜 주어는 to부정사네. To feel angry. 화가 나는 것은.
It only becomes a problem when anger explodes all the time or easily gets out of control.
그것은 오직 문제가 된다. 언제? 분노가 항상 폭발하거나 또는 쉽게 컨트롤을 벗어날 때 그때만 문제가 된다 하는데 봐봐. When anger explodes, explodes 밑줄, 그 다음에 easily gets, gets 밑줄. 이거 뭐야? 병렬 구조. 항상 뒤에 게 중요하다 그랬지? Gets 이게 s가 빠져 있거나 뭐 과거 시제로 나오거나 ing로 바뀌거나 하면 틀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넘어가 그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내용 일치 문제로, 즉 한국어 문제로 화는 무조건 비정상이다. 화를 내면 무조건 문제다. 잘못된 것이다. 이 말이 O야 X야? X지. 그걸 알아야 돼. 화가 물론 화내는 거 안 좋겠지. 근데 지금 말하는 거는 화를 무조건 참으라는 게 아니야. 어, 정상적이고 건강한 감정이래. 오직 언제만 문제가 된대? 항상 화낼 때랑 어, 컨트롤이 어려울 때 그때만 문제가 된다라는 거지. 그때 말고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잖아. 그래서 잘 알아둬야 돼. 그 부분을. 나올 수 있어.
Explosive anger can have serious consequences for your relationships, your health, and your state of mind.
자, 폭발적인 분노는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대. 너의 인간관계, 건강, 정신 상태에 대해서.